간절히 바랍니다. 예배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성이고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내가 만든 모든 땅, 내가 만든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아멘. 우리 힘차게 박수 치시면서 함께 찬양합니다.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 낮은 목소리로 놀라워라. 주님 어찌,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높은 목소리로 놀라워라, 놀라워라. 나는 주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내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내 친구로 부르셨네. 주님 어찌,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우리 높은 목소리로
놀라워라,
놀라워라, 놀라워라, 놀라워라.
놀라워라.
나는 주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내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내 친구로 부르셨네.
전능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전능하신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전능하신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전능하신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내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내 친구로 부르셨네.
넘쳐 흐르는
넘쳐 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우린 멈출 수 없어. 넘쳐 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우린 멈출 수 없어. 우리는 춤추는 세대들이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주 영광 외치는 세대들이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을.
주의 영광을 구하며 오직 주님만을 높여드리길 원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해 주님을 노래합시다. 주자비,
주자비 중 주의 한에 모든 것 다해 찬양해 춤을 추며 주자비 감사해.
주 영광,
주 영광 외치게 하네. 온 땅에서 주 높이며 주의 영광 소리쳐 찬양해.
넘쳐 흐르는
넘쳐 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우린 멈출 수 없어. 넘쳐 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우린 멈출 수 없어. 우리는 춤추는 세대들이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주 영광 외치는 세대들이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을.
우리는
우리는 춤추는 세대들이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주 영광 외치는 세대 되리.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을.
아멘.
주님 무어라 말할까요? 그냥 주님이 좋은 아주 작은 저예요. 주님 어떤 말로 다 할까요? 주님 사랑하는 마음, 주님 사랑하는 나.
주님, 내 주님,
주님 내 주님 이름만 불러도 가슴이 뛰어요.
주님, 내 주님.
주님 내 주님 주님 곁에 머물고 싶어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님, 무어라 말할까요?
주님 무어라 말할까요? 그냥 주님이 좋은 아주 작은 저예요.
주님,
주님 어떤 말로 다 할까요? 주님 사랑하는 마음, 주님 사랑하는 나.
주님 무어라 말할까요?
주님 무어라 말할까요? 그냥 주님이 좋은 아주 작은 저예요. 주님 어떤 말로 다 할까요? 주님 사랑하는 마음, 주님 사랑하는 나.
주님, 내 주님,
주님, 내 주님, 이름만 불러도 가슴이 뛰어요. 주님, 내 주님, 주님 곁에 머물고 싶어요. 보이지 않아도 주 따라갑니다. 나는 모를 때도 주님 다시니 보이지 않아도 주 사랑합니다. 오직 선하신 나의 주님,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주 따라갑니다. 나는 모를 때도 주님 다시니 보이지 않아도 주 사랑합니다. 오직 선하신 나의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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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주님, 이름만 불러도 가슴이 뛰어요.
주님, 내 주님,
주님, 내 주님, 주님 곁에 머물고 싶어요.
주님, 주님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이지만 우리의 마음을 안아주시고 부족함을 은혜로 채워주시는 주님을 믿고 따라갑니다. 나의 구세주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온전히 주님 곁에서 평안함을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늘 인도하신 주님을 믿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온전히 주님만을 믿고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살아가는 것 다시 생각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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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주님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곁에 머물고 싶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한 주일에 분주했던 삶을 잠시 멈추고 이 시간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복되고 거룩한 주일을 지키게 하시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참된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주님, 이 시간 예배가 보여지는 예배가 아닌 중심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길 원하오니 먼저는 내 속에 어둡고 어리석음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얼굴 구하며 회개와 감사가 넘치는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내길 바라시는 거룩하신 주님, 바라옵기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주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세상에 주는 편안한 것, 유익한 것, 썩어질 것에 마음 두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시선 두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때로는 세상에 위축되고 용기도 잃어갑니다. 그렇지만 저희의 연약함을 아시고 도우시는 성령님이시오니 오늘도 기도와 말씀 붙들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매일의 삶을 승리로 이끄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 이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도와 말씀 붙드는 성령 충만한 베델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세워진 기관과 임원, 직분자, 교사들 모두가 서로 소통하고 신뢰하고 화합하여 섬김을 다하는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내 뜻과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임을 기억하며 겸손함으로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부 수련회를 무사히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수련회를 통하여 주님과 내가, 나와 내 형제 자매들이 한 지체임을 되돌아보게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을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는 우리의 청년들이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주님만을 고백하는 장성한 분량의 믿음을 쌓아가는 더함 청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상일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세우신 우리 담임 목사님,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이끄시는 목사님이 되게 하셔서 정의로운 힘을 사모하시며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만 복음 선포하시는 능력의 목사님, 신실하신 목사님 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의 말씀 선포하십니다. 말씀 전하실 때에 마귀 일절 틈타지 않게 하시고 성령 거룩한 임재만이 함께 하셔서 전하는 자 듣는 자 성령 충만한 마음을 입어 일상으로 돌아가서도 내 삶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되어지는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의 뜰 안에서 주님을 구하오니 은혜로 우릴 감싸소서. 성령의 향기로 우릴 새롭게 하니 주님은 나의 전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신약 구 페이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이 시간 마음을 드리는 심정으로 예물 봉헌하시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예물 봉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때 우리의 마음을 예물에 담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것들로 이 땅에 기름진 것들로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시어서.